2022년 2월 3일 목요일입니다. 나노엔텍? 아침장은 진단키트 준가? 아, 뭐야? 와? 뭐야? 사자마자 왜 이래? 왜 이래? 진단키트 주 아니야? 아! 아, 씨, 꼬다리. 아, 바이오니아가 뉴스가 났는데. 가자 가자. 뭐야, 왜 또 트라우마가. 아, 싸늘하다 싸늘하다. 물량 받치기가 아, 일단 패배패. 세종공업. 그렇지. 이 변동폭이면 올라갈 것 같은데 뉴스에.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면은 먹어줄 것 같은데. 그렇지. 유후. 살짝 내릴 때 밑에서 받았다가 바로 가자. 그렇지. 좋구나이야. 유후. 도입. 냠냠. PNC테크 뉴스 났다. 가비. VI 전에. 오케이. 휴. 뉴스가 났죠? 야, 나노브릭 밑에. 그렇지. 오, 체결시켜주네 이거를. 오. 야, 이걸 갭까지. 나머지 물량 너무 위에 걸어놨나? 까비. 살짝 내려서. 뭐야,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유후. 운이 좋았네요. 얼라인드 위치 괜찮은 것 같은데? 빵 가야돼. 9,800원. 그렇지. 뭐야. 아, 뭐야. 아, 딱 전구 부근까지 갔다가 그냥 부딪히면서 내려올라나? 아, 윗꼬리 달 것 같아, 심하게. 오케이. 아, 배 아파, 씨.
네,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장 초반 진단키트가 달리는 줄 알고 나노엔텍과 바이오니아를 막 따라잡았지만 장난치는 모습에 손절이 좀 세게 나왔었는데요. 다행히 운이 좋게도 장 중간중간 이슈를 품고 크게 펌핑시켜주는 종목들이 있어 빨간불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2월 첫 거래일부터 지수는 양호하나 코로나19 진단키트 관련주 쪽으로 돈이 몰빵되다시피 쏠려 진단키트 테마 말고는 할 종목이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추이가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진단키트 대장주들이 일봉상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매매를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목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